우리 사회가 지난 1년 아주 길게 끌어온 사건이죠. 사안이죠. 그 공수처를 설치하는 법령을 만들고 이제 공수처 후보자, 처장 후보자들을 추천을 해서 지금 추천위원회가 2명으로 압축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법조계 출신 인사들에 대한 쟁점까지도 이렇게 논의할 수 있는 내용 같기도 한데요. 예전에는 법조계 인사들이 사실은 신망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런 분들이 참 많았고요. 그래서 법조인들을 국가의 중요한 자리에 중용하는 데 대해서는 큰 저항들이 없었는데 최근에 법조 비리, 청탁 이런 이슈들이 사회적으로 드러나면서 그 신망이 많이 떨어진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저는 바로 그 점 때문에 이 공수처 논의가 시작이 됐다. 아주 좋은 그 핵심을 지적을 했는데요. 그동안 검찰이 이렇게 안 건드린 영역이 어디 있습니까? 뭐 역대 대통령을 지낸 사람까지도 다 조사를 하고 해서 뭐 감옥에 간 사람이 어디 뭐 한둘입니까?
네.
다 어떤 영역이든 그 법에 따라서 다 기소하고 그리고 재판에서 다 처리를 했는데 오직 국민들이 보니까 유일한 이 성역이 있더라는 거죠. 그건 뭐냐? 바로 법조인들이에요. 판사가 됐든 검사가 됐든 이 사람들은 제 식구 감싸기로 해서 아주 처벌을 해도 솜방망이 이런 처벌을 하니까 이 사람들의 이 국민들이 주어진 이 권한을 자기들 자의로 그렇게 어떻게 보면 마음대로 그래서 이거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해서 공수처가 발의가 됐는데 이번에 그 공수처장 후보자로 이번에 추천된 사람을 보니까 한 10여 명 가까이가 추천이 됐죠.
모두 법조인들이었죠.
전부 법조인들이에요.
예. 네. 그렇습니다.
예? 아니 법조인들의 이 좀 무소불위한 비리, 예? 그 성역을 좀 깨라고 만든 그 공수처의 같은 식구들, 물론 뭐 검사, 판사가 다 뭐 같은 사람은 아니겠습니다만은, 그러나 어쨌든 이 법조계가 신망을 상실했잖아요. 아까 저 사회자 지적하신 대로 예전에는 그래도 신망이 있으니까 그런데 저는 여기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아니 이 대한민국이 법조공화국인지 무슨 검찰공화국인지를 내가 알 수가 없어요. 왜? 자 보세요.
모든 중요한 직책이 다 법조인들이 들어섭니다. 그리고 당연시되어 왔어요. 아니 선거관리위원장, 그렇죠?
네.
감사원장, 또 국가 뭐 권익위원장, 뭐 그 양반도 뭐 검사 판사는 아니어도 하여튼 법학 그 교수 아닙니까? 또 방송통신위원장까지 이 법조계 인사가 다 발탁이 됐어요. 그러니까 아니 이 대한민국이 무슨 법조공화국인가? 이러다 보니까 예전에 봤던 그 영화가 있죠. 그 저지 드레드.
네.
그 생각이 딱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. 법조들이 집행자이자 처형자이자 심판관이자 모든 것들을 다 좌지우지하는 그 것들을 이렇게 영화로 해서 그 본 기억이 나는데 뭐 그것과 뭐가 다르냐. 저는 그런 생각이죠.
네. 그런데 이제 지난 촛불 정국 이후에 우리 사회가 기득권층들의 특권이 이제 더 이상은 용납되지 않는 그런 현상들이 드러났고 또 이후 공수처가 설치되거나 향후 우리 사회를 이렇게 진단하고 이렇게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법조 출신들을 많이 할 수 있는 자리 또는 그들의 역할만으로 특정하는 것은 이제 이미 지난 시대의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
예, 예, 예.
예. 네, 최근 관심사인 공수처장 후보 또 마지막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제가
예.
예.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그러면 뭐 대안이 있냐?
예.
뭐 어떤 사람이 공수처장 맡아야 되냐? 뭐 이렇게 혹 저 물으실지 모르겠는데, 뭐 이것과 뭐 꼭 관련된 건 아니지만 그 옛날에 그 김영삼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.
네.
김영삼 대통령 당선인이 돼서 그 박형규 목사님을 만났어요. 이건 제가 박형규 목사님하고 이제 직접 들은 얘기인데, 그 박형규 목사님한테 이런 토로를 하더라고 그래요. 아이 뭐 이제 다 앞으로 같이 일할 내각 뭐 이거 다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스크린이 끝났는데 이 안기부장감이 지금 마땅치 않다.
네.
그것 때문에 참 고민이 많다. 예, 그러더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들은 이 박형규 목사님이 웃으면서 안기부장 후보로 좋은 사람이 있다.
네.
그러니까 그 김 대통령이 아니 누굽니까? 아, 이철이라고 있다 이랬다는 거예요.
아, <laughs> 네, 네.
예? <laughs> 이철이라고 그러면 그 뭐 민청학련 사건으로 사형.
사형을 예, 언도받았던 네, 네.
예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그러니까 이제 김 대통령도 어처구니가 이제 좀 없었던지 아이고 뭐 그냥 허허허 웃고 이제 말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 이 인사를 보니까 이 김영삼 대통령이 누구를 세웠냐면 전혀 이 안기부장으로 이게 적합하지 않은 무슨 정보 또 무슨 군대, 예? 그때는 이제 이 군대 그 군인들의 그 힘이 아주 강할 때 아닙니까? 법조 이런 데서 나오질 않고 그 김덕이라고 하는 교수, 그때 제가 기억으로는 외대 교수인가요? 그죠. 정치 외교학과 이 그 관련했던 그 교수를 임명을 했어요. 물론 뭐 그 사람이 안기부장이 돼가지고 뭐 성공했느냐 안 했느냐 저는 뭐 이것은 차치하고 해도, 그러나 하여튼 인사는 상당히 그 이렇게 관례가 아닌 어떤 획기적인, 그래서 어떤 그런 공직사회에 어떤 새로운 충격을 줬다.
네.
이런 면에서 이번에 공수처장도 좀 새로운 발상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정리해 본다면 우선 우리 한반도 통일 문제, 오늘 미국 대선을 다뤘습니다마는 우리 민족끼리 할 수 있는 일을 먼저 해나가는 것을 기회로 삼자, 굉장히 중요한 얘기 지적을 해주셨고, 또 검찰총장의 저런 정치적 행태나 몽니를 봤을 때는 빨리 인사를 단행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에게 도움이 되겠다라고 해주셨고, 또 공수처장 역시 법조계 일색으로 진행되는 모든 인사에 있어서 이제 대한민국이 적폐를 청산하고 한 단계 더 나아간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인사의 폭, 인사의 풀도 좀 열어놓고 판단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정책 제안까지 해주셨습니다.
네, 주체적으로 하자는 거죠. 예, 예. 예, 맞습니다.
아울러 아까 그 김영삼 대통령 지금 다 두 분 돌아가신 대통령이 됐습니다마는 그런 회고를 해본다면 우리 사회를 지난 70년 동안 열심히 살아왔고 지켜오고 또 소신과 양심으로 살아온 많은 일할 수 있는 분들은 많이 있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미국 대선이 갖는 의미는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이 문제보다는 분단 75년 적대시했던 남과 북이 평화통일의 꿈을 이루느냐 또는 마느냐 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희가 주제로 다뤄봤습니다. 사이너머 제작진은 DMZ 동산에서 다가올 평화의 나라를 환영할 것입니다. 재작년 판문점 정상회담 때 주제였죠. 평화, 멀지만 가야 할 길입니다. 오늘 대담에 함께해 주신 정지강 목사님 감사드리고요. 사이너머는 이 시대 우리가 직면한 사회 이슈들을 정직하게 바라보며 해법을 찾아가는 그런 대담을 진행할 것을 약속합니다. 이어 주제로 읽는 성경이 이어집니다. 이 시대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한 그 주제로 읽는 성경 최수일 목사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. 오늘 대담을 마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